아이고, 공기 좋다. 이렇게 맨날 절에만 있다가 집 뒤에 있는 산 에베레스트에 오니까 이렇게 공기가 좋을 수가 없네. 아우, 행복하다. 아우, 공기가 좋다. <laughs> 아니, 그나저나 뒤에서 잘 따라오시던 키스님은 어디 계신 거지? 키스님! 키스님! 어휴!
예수님,
<laughs> 키스님 오셨습니까?
성큼성큼 잘 올라가시네요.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이런 꼴이 되셨어요?
올라오는데 글쎄 눈사태를 만났지 뭡니까?
<laughs>
어, 이게
아니 이게 저, 아유! 야, 이렇게 해서 또 산에 올라오니까 배가 출출합니다.
맞습니다. 저희는 금강산도 식후경인데 저희 어, 왜요? 음.
<laughs>
에베레스트 산의 눈은 참 잘 흘러내리는군요.
맛있는 거 드시러 가시지요.
가시지요. 아니, 우리 예수님께서 가볍게 등산하자고 하시더니 팔천 미터로 올라오다니. <laughs> 가끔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약간 미친놈 같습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말 조심하시지요. 높은 산에 올라오니까 배가 출출합니다.
맞습니다. 여기가 또 에베레스트 정상이다 보니까 약간은 좀 쌀쌀한 듯하여서
네.
제가 따끈한 라면을 준비했습니다.
라면을 준비하셨습니까?
맞습니다.
꺼내시지요.
또 등산에서는 컵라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제가 우리 예수님 위해서 이 끓인 물을 갖고 오느라 어깨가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어이, 무겁네요.
무겁습니다.
<laughs>
이것만 아니었으면 제가 눈사태를 피했을 겁니다.
아, 그래서 아까 이쪽에만 눈이 이렇게 쌓여 있었군요.
맞습니다.
<laughs> 산에서 먹는 라면, 이 육개장이 국물 아니겠습니까?
국룰입니다.
야,
저는 이 왕뚜껑을 준비한 이유가 이 뚜껑이 또 받침대 역할을 해주지 않습니까?
예. 이야.
이게 또 편리합니다.
<laughs>
<laughs>
이야. 야, 이 스프 냄새가 사람을 미치게 합니다.
미쳤습니까?
네.
뭐, 뭐 약합니까? <laughs> 어!
어우, 좀. 우와. 야, 이건 연기가 우와.
와.
아, 스톱, 스톱!
스톱이요?
네.
선 갈라면 아직 이 센티미터나 남았는데요.
좀만 더 해주십시오. 아.
야, 이 심근경색 걸립니다.
스톱!
네! 딱 이 정도입니다.
라면이 또 맛있게 익기까지 기다리기 힘드니까 제가 이 에베레스트 씨유점에서 맛있는 닭다리를 사왔지요.
맞습니다.
소시지도 사왔지요.
에베레스트 산에 씨유가 있습니까?
있습니다.
아,
가맹비가 굉장히 비싸다고 들었습니다.
연 매출만 사십억이 된다고.
<laughs>
<laughs> 아, 소세지예요, 핫바? 야,
야, 저, 전 이 넓적다리를 또 준비했습니다. 넓적다리.
제가 그거를 제가
제가 제가
뒤질래?
<laughs> 야,
이 원래 등산하면서 땀을 흘리면은 짭조름한 게 땡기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야, 정말 nice best choice입니다.
와,
야, 하나 더 사오실까요? 빨리.
팔천 미터를 또 내려갈까요?
<laughs> 좀만 내려가면은 이 사 캠프 쪽에 지에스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갔다 오시지요.
아까
<laughs> 야, 이거 들면 바로 얼 것 같습니다. 이 온도에. <laughs>
이 추운데 근데 땀을 흘리시네요.
이 새끼 까불고 있어. 씨.
가끔 우리 예수님 보면 저한테 너무 까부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laughs> 와, 몸이 사르르 녹습니다. 와.
야, 와,
이 에베레스트산 정상에서 먹는 라면 이거 진짜 안 먹어본 사람은 절대 모를 맛입니다. 이거 진짜.
맞습니다.
야, 천국의 맛입니다. 근데 스님이 천국의 맛이라는 표현을 해도 되는 건가요?
어차피 돼요? 그게?
아, 몸이 사르르 녹습니다.
야, 야,
어? 예수님 무슨 소리 안 들리십니까?
어? 이거, 이거 뭐야?
어?
아유, 안 돼!
어, 눈사태입니다! 눈사태! 야, 이 등산하면서 눈사태를 열여덟 번째 맞네요.
야, 이 높은 산에서는 종종 있는 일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이 눈사태 맞고 <laughs> 먹는 라면 아니겠습니까?
아, 기수님, 김밥 있지 않습니까?
아, 김밥! 김밥!
김밥.
김밥! 김밥! 김밥!
이 블로그의 후기가 좋습니다. 이 에베레스트 김밥 천국점이 맛있게 잘 산대요, 이모님이.
블로그에 김밥 천국 에베레스트점이 올라와 있어요.
몇 명 올렸더라고요. 예. 와, 음.
음! 음!
야, 이 조화 정말 꿀 좋아합니다. 꿀 좋아.
아, 너무 맛있습니다. 아, 눈 따위가 제 앞을 막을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담가서.
와, 음.
음.
교수님, 한 번 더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국물에 담가서. 아. 음! 음!
이게 무슨 소리죠?
왜요? 또요?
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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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눈사태가 열아홉 번째 왔습니다.
왜 눈사태가 항상 가뜩이나 머리털 없어서 차가운 머리를 왜 머리만 공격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제가 야구찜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에베레스트까지 아구찜을 들고 오셨어요?
여기가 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바다 생물을 먹어야지요.
야, 대박입니다, 대박. 야, 냄새 정말 좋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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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베레스트 정상에서 먹는 이 아구찜 저희밖에 없을 겁니다.
와,
저희 콩나물.
맞습니다. 국내 최초, 세계 최초입니다.
네.
가시죠.
음.
야, 이거 맛있다.
야.
야, 저는 이 콩나물만 보면 키스님 생각이 납니다.
콩나물을 보는데 제가 생각난다고요?
대가리를 따고 싶습니다.
<laughs> 그 대가리에 영양소가 많습니다.
<laughs> 맞습니까?
먹고 공기 한번 마시고. 아, 이 스프레이 눈 냄새가 아우 따가워요.
<laughs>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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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오이가 또 이제 수분 보충에 최고 아니겠습니까?
보통은 원래 등산하면서 목마를 중간중간에 한 번씩 먹는 건데 우리는 다 쳐 올라와 놓고 먹네요.
드시지요.
음,
이야, 이거 정말 좋다.
달달한 게 또 땡기지 않습니까?
뭐 있습니까? 야, 이 가방은 뭐 도라에, 도라에몽 가방이에요?
저 예수를 위해서.
이야, 삼박자. <laughs> 야,
이야,
와.
국룰 아시지요?
네.
요걸로 젓는 거.
아, 근데 그게 또 환경 호르몬이 나오는데
맞습니다. 잉크랑 환경호르몬, 환경호르몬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어떻게 됩니까?
남자가 가슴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겁니까?
씨발.
<laughs> 와, 이 커피만 먹으면 또 아쉽지 않습니까?
우와! 맞습니다.
아! <laughs> 야, 이 몽실이 또 당 충전엔 최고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산에서는 역시 무조건 이 몽실을 빼놓을 수가 없지요. 음!
음, 와,
와!
이야, 이게 천 원밖에 안 해요, 이 과자가. 에베레스트 다이소점에서 사왔지요.
에베레스트 다이소점이요. 이거는 원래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개 먹어야 됩니다.
와,
음!
에베레스트에서 먹는 게 진짜 꿀맛이네요, 꿀맛. 디저트의 하이라이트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네요, 기스님.
설마 아이스크림도 갖고 오셨습니까?
아, 제가 갖고 오진 못하고요. 저 밑에 보시면 한 이천 미터만 내려가시면 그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더라고요, 하나.
이천 미터 밑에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습니까?
네, 다녀오시겠습니까?
제가요?
네.
<laughs> 올해 들은 얘기 중에 제일 병신 같은 얘기입니다.
<laughs> 부처님의 뜻대로 짱캠포로 가시죠. 안 내면 목숨 걸고 갔다 오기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아!
주지스님한테 배운 기술이 있지요. 순간이동. 갔다 오겠습니다.
순간이동이요. 해병!
아.
아니, 예수님! 제 말 들리세요?
예! 네!
이천 미터 별거 아니죠? 왜 빨리 올라오세요?
네! 야, 이 이천 미터까지 갔다 오느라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야, 저는 옥동자를 사왔습니다. 옥동자.
<laughs> 역시 이렇게 눈 덮인 산에서는 얼음이 아삭아삭 씹히는 아 빙빙 아니겠습니까?
자,
빙빙. 네, 끝에 머리만 살짝.
야,
음!
오,
보이지 얘는? 야, 음, 음,
와, 아우, 신경 싫어한 게 많이 시, 많이 시립니다. 아우 싫어. 야, 이거 오늘 이 산에서 먹는 한 끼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 한 끼 처먹으려고 우리 팔천 미터로 올라온 겁니까?
맞습니다. 자, 저희는 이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쿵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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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쿵 예수님 쿵쿵따 키스님 쿵쿵따.
그게 맞아요?
죄송합니다.
와와와와.
사기자 시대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